인사 한번 하고. 인사를 꼭 좀 하고 시작하자. 자, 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not P입니다. Not P가 Q이다가 참일 때, 항상 참이 되라 그러면 됐습니까? 가정이 앞에 있는 조건을 가정이라 그러고요. 뒤에 있는 조건을 결론이라 그럽니다.
Consequence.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지면 우리는 참이라고 정의 약속했습니다.
과정이
그래서 not P, not P는 P의 여집합 되겠습니까?
오케이.
명제로 나타내면 예, 집합으로 나타내면 예. 됐습니까? 그래서 보통 그렇습니까? 명제는 소문자로 쓰고 집합은 대문자로 씁니다. 그래서 가정이 결론에 이렇게 포함되지면 이게 뭐라고? 참이라고. 이런 경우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이게? 그죠? 그래서 얘는 좀 어렵지만 됐습니까? 벤 다이어그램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좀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체 집합이 있다면 됐습니까? 지금 Q, 얘가 Q입니다. 또 not P, 예, not P입니다. Not P, P가 아닌 겁니다. 실제 P는 뭐죠? P는 요 안이 not P라고, not P. 이래야 not P가 Q에 포함되는 거 맞죠? 그러면 요 안이 not P니까 실제 P는 뭐라고? 이 밖에 파란색이 P라고.
네.
그걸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네.
지금 P의 여집합, P가 아닌 것이 얘니까 P가 아닌 것이 Q에 포함되는 거 맞잖아. 그러면 P는 뭐? 이래 대상입니다. 이래 대해서 항상 옳은 것입니다. 보겠습니다. P가 Q에 포함되십니까? P가 훨씬 더 크잖아요. P가 Q에 포함될 리가 없죠. 다음 또 Q가 P에 포함됩니까? Q, Q, Q. Q 중에서 요 부분이 P에 포함 안 됐잖아요. 그래서 2분도 아니다 되겠습니까? 다음 PQ 교집합. PQ 교집합 보입니까? PQ 교집합. PQ 교집합은 요 도는 모양이 PQ의 교집합 되지겠는데
예.
만만치 않다, 그죠? 자, 다음 PQ 두 개 합집합 하면 전체집합 되는 거 맞네. 한 번 더 그려드릴게요.
예.
한 번 더 그려드릴게요. 천천히. 천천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Not P.
정상입니다.
Not P이면 Q이다. 되겠습니까? Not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려고 그러면 항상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어야 된다. 그래서 not P니까 뭐라고? 얘는 집합으로 나타내면 P의 여집합. P의 여집합이 뭐라고? Q에 포함되어야 된다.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어야 뭐라고? 우리는 이 집합을, 이 명제를 참이라고 합니다. 되시겠습니까? 다시 그려보면 되겠습니까? 얘가 전체 집합 U고요. 큰 게 Q네.
큰 게 Q. 작은 게 P가 아니고 P의 여집합 P가 아닌 겁니다. P가 아닌 거니까 P는 뭘 말하는 거죠? P는 이 밖에 있는 거. 잘 나오네. 파란색 하자. P 밖에 있는 거. 이제 파란색. 파란색 얘가 P인 거잖아. 왜 요 안이 P가 아닌 거니까. 얘하고 얘하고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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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는 이거잖아. Q는 이거 Q. 두 개 합하면 전체 집합 되는 거 맞죠? 합집합은 한 번에 색칠하면 되니까 PQ와 같지는 않지요. 아, 상당히 어려운 것입니다. 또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 문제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럼 얘가 좀 더 쉽습니다. 얘 또 안에 해보겠습니다. 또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을 large PQ를 할 때 명제 P이면 not Q이다가 참이라는 항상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어야 이 명제가 참이라 했습니다. 그래, 가정 집합 Q가 not Q네. Q의 여집합이 뭐라고? 포함되어지면 우리 이거 이 명제를 참이라고 할 거라고. 됐습니까? 이거 또 벤 다이어그램 그려봐. 이렇게 되지겠네요. 전체집합 U에 큰 게 얘가 Q의 여입니다. Q의 여. 이 간에 뭐 있다? P 있다. 그러므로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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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P는 얘. Q는요, Q는. Q는 이 밖에 있는 게 Q죠. 되지겠죠? P하고 Q하고 공통된 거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겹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PQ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아우, 그게 있으면 진짜 제가 딱 해보면 PQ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이게 있으면 정말 좋겠는데 뭐 없네. 안타깝지만. 자, 그래서 P가 Q에 포함됩니다. 전혀 아닙니다. P도 Q에 포함됩니다. 아닙니다.
Yes.
두 개 합집합은, 두 개 합하면 전체 집합이 되집니까?
No.
전체 합하면 전체 집합이 되집니까? 아니잖아. 도는 모양이 빠지잖아.
Yes.
그래 빠지 안 되는 거지. 다음 Q. Q가 Q, Q, Q. Q가 이 밖에 있는 거죠.
Yes.
Q가 P에 의해 포함되는 거 맞습니까?
Yes.
맞죠? 파란색, 현재 파란색이 Q고요. P의 여는
더 큰 거.
이 빨간색이 P의 여잖아. P의 여가 더 큰 거 맞네요. 그래서 3번이 맞네. 다음 P 빼기 Q, P 빼기 Q, PQ와 서로 소입니다. 서로 소면 빼더라도 뭐라고? P 그대로 나온다. 좀 기억이 날까요? 되지겠습니까? 다음 얘도 얘 교집합, 합집합 둘 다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순서 바꿔도 관계없습니다. 은우라 좀 더 밝은 표정으로, 표정이 너무 어두워요. 그 밝은 표정으로 순서 바꿔서 했습니까? Q 교집합 P의 여. 됐습니까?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되셨습니까? 교의 여는 뭐라고? 차집합 교라 그랬죠. 교의 여는 차집합.
예, 되죠.
예, P 빼기 Q잖아요. P 빼기 Q는 어디 됩니다? Q 됩니다. 서로 소이기 때문에. 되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딱 두 개 한번 풀어보세요. 선생님 두 개 또 풀어줄게. 두 개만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두 개 또 풀어드립니다. 걱정 마시고 두 개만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해 의자가.
아, 이 의자가 이상해지는 거라고. 우리 두 문제만 풀어보세요. 쌤 또 밑에 두 문제 또 풀어드릴게요. 직접 한번 해보시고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의자가 다 부사진다. 의자가 저래 비명을 지르고 아까지 괜찮았는데 지금까지 수업하면서 의자가 소리 한 번도 안 냈어요. 그 의자. 저 불쌍한 의자.
저 이러기 싫어요.
뭐 틀려도 됩니다. 또 계속 설명하겠습니다. 매우 낯설죠, 그죠?
문제만 풀어요?
예, 또 지금부터 또 두 개 또 설명할게요.
음.
자, 풀어봤습니까?
알겠어요.
자, 또 두 문제 한번 설명해볼게. 자, 밑에 가보자.
네.
자, 밑에 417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쭉 돼 있네. 오, 저 천천히. 왜 됐습니까? 결론적으로 우리 지금 이 단어 명칭이 되겠습니까? 집합과 명제입니다. 됐습니까? 우리 대해서 명제를 집합으로 정의하거든요. 그래서 뭐 지도 나와도 관계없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예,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은유라. 교집합이 공집합인 관계, 이 PQ 관계를 뭐라 그러던가요? 다 알아. 은유라, 너만 몰라. 교집합이 공집합인데 저거 뭐라고? 서로소, 서로소. 됐습니까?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서로소. 되겠죠? 그럼 얘 보자마자 이게 서로소 됐어. 서로소. 자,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얘를 그려놓으면 전체 집합에서 됐습니까? 교집합이 공집합이라 서로 따로 얘가 A, 얘가 B 이렇단 말이죠. 서로소란 말이죠. 됐습니까? 그래서 명제가 참인 것이네요. 자, 예. P면 Q이다. P면 Q이다. 이렇게 포함돼야 참이라 했잖아. 전혀 아니잖아. 기억 참이 될 수 없다. 되지겠죠? 다음 디귿부터 할게요. 디귿부터 할게요. 디귿부터 할게요. 디귿부터 할게요. 디귿. P이면 not Q이다. Q의 여집합. 은유라, P가 Q의 여집합에 포함될까 포함 안 될까?
음, 돼요. 안 돼요.
아, 이게 PQ네. 미안. 얘가 P고 얘가 Q네요. Q의 여, Q의 여. Q가 아닌 것은 이 밖에가 Q가 아닌 거잖아요. Q가 아닌 것에 P가 포함되는 거 맞죠? 포함관계 성립하네 이렇게. 그래서 디귿 명제는 참. 됐습니까? 그래서 니은은 자연스럽게 거짓이다. not Q가 저기 포함될 리 없죠.
Yes.
다음 미음 참인가 아시겠습니까? 미음 역시 참인가 아시겠습니까? 디귿과 똑같은 원리인데 진화에 됐겠다. 한 번 더 한다.
됐어요.
됐습니까? 다음 리을 전혀 아니죠. QP 서로 포함한 게 없죠.
Yes.
항상 가정의 결론에 포함돼야 참이다. 됐습니까? 그래서 예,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서로소 강렬하게 기억하시고 됐습니까?
자, 다음 또 봅시다. 그죠? 오, 얘 또 뭐인데? 저 관계가 성립한다네. 오, 예. 합집합이 Q라네. P가 클까, Q가 클까? 은유라.
P
P가 더 큰 거 맞습니까? 오, 여기 P, 얘 Q 합하면 P 나오는 거 맞네. 교집합이 R이라네. 누가 더 작을까?
R
R이 더 작다는 거 되지겠습니까? 교집합하면 작은 거 나오고 합하면 큰 거 나온다. 될까요? 딱 이 관계라고. 됐습니까? 그대로 쓰면 됐습니까? R. 확률 적으면 R이 가장 작고 집합 R이 Q에 포함되지고 얘가 뭐라고? P에 포함되진다. 됐겠습니까? 자, 그래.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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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그러면 not R is not R. R이 아닌 거하고 Q가 아닌 거하고 누가 더 클까? 은유라.
R 네.
R이 아닌 거하고 Q가 아닌 거 누가 더 클까?
R Q
Q가 아닌 게 더 큽니까? 자, 은유라 봐라.
R.
Q가 아닌 거, Q가 아닌 거. 이게 Q가 아닌 거라니까. 이게 Q가 아닌 거라니까. 맞잖아. 뭐 R이 아닌 거는? R이 아닌 게 더 큰 거 아니니? 남자고등학교에서 이제 여학생 중에서 은유리보다 날씬한 애들이 더 많다 작다? 더 많다니까 날씬한 애들이. 은유리보다 날씬한 애들이 더 많다니까. 그 말은 은유리가 날씬하다는 말이야. 통통하다는 얘기야. 그치, 그치, 이해돼 있다니까. 그래, 은유리보다 날씬한 애들이 작아야 돼. 은유리보다 날씬한 애들이 한두 개밖에 없어야 돼요. 그래야 은유리 삶이 행복해져요. 그런데 은유리보다 날씬한 애들이 무지 많아요. 은유리 불행해지고 있어요. 그런 거 알아야지. 빨리 여하만 반대된다는 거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지 않더라도 봐봐. 당연히 R의 여집합하고 Q의 집합, P의 집합하고 뭐 된다? 포함에 반대되겠다. 은유라 이해되나? 이해 안 되나? 이해 안 되면 내가 체중계 들고 온다. 집에. 정말이다. 자, 됐겠죠? 자, 그래서 뭐라? 이제 참, 명제가 참이다라고 말하고 가정이 결론에 포함된다고. R, R, R. 집합 R이 Q에 포함되지니 아니잖아. 맞네.
R이 Q에 포함되지네. 그래서 1번 참 되어지겠죠? 다음 not Q. 이게 not Q잖아. Not Q. Not Q면 not R이다. 포함된 거 맞네. 뒤로 맞잖아. 그래서 얘도 참 맞네. 다음 not P. Not P이면 not Q이다. 아, 참 맞네. 거꾸로 됐습니다. 다음 Q이면 P이다. 참 맞네. Not R. Not R이면 not Q다. 아니네. Not P면 not R이다. 이 반대가 참이네. 될까요? 자, 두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드디어 명제를 깨달은 것 같습니다.
아, 좀 느낌이 옵니까? 하다 보면 느낌이 옵니다. 그래요.
저도요.
조금 조금만 참으시면 됩니다.
근데 의자 소리가 너무 거슬려요.
그래, 쌤 한 번도 가난한데 진짜 의자 겨우겨우 장만해 사는데 그걸 부숴비고. 이 의자는 그래도 신뢰를 가지고 새로 구매하기 시작하는데 대성이하고 로기가 두 번 흔들어 보니까 살 의자가 없다 또. 성록이 형한테 가서도 얘기해라. 알았지? 화담쌤이 그런다고 좀 의자에 사뿐사뿐 앉으라고. 대성아, 하지 말고 쌤 좀 그러지 말고.
예?
너는 애니멀이 그러면 되나? 주머니에 딱 넣고 다 그 쓰레기를 버릴 생각을 해야지. 그것도 진짜 아니 애니멀 예의가 없다. 그러지 마라. 알았지?
예. 와, 진짜. 아니, 왜 죽었지?
은율이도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채원아 이러면 <laughs> 너는
에?
네.
은율이도 하나
선생님도 드셔도 되는데.
아니, 은율 하나 먹자. 너무 우울해 보인다. 힘을 좀 내자.
저도 우울해요, 쌤.
아, 더 우울해도 돼요. 더 우울해도 돼요. 우울해도 됩니다.
말준 살 안 쪘어. 아니요.
저기 아니 우울성 식욕부진 우리가 추구하는 겁니까 이거?
근데 그러면 유효현상이 찾아옵니다, 선생님.
찾아와도 돼요.
<laughs> 진짜로.
찾아와도 돼요.
일단 빼고 보자.
그렇지, 그렇지. 일단 그래 수학 1등급 바꿔보자. 알았지? 일단 수학 1등급 바꿔보자.
자, 되진 거 맞습니까?
네, 잠시만요, 선생님, 잠시만요. 저에게 좀만 기회를 주세요.
저 해보고 안 되면 다시 해달라세요. 첫 번째, 명제의 증명은 나가지 않을 생각입니다. 요 3단원 명제의 증명이 있거든요. 증명은 안 나가겠습니다. 그거 보여서 해놓으면 기말고사 좀 대비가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추석 명절이 좀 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보충을 좀 많이 하자. 알았지?
추석 때 오면 안 되나요?
추석 명절에 수업할까요?
네.
아니.
화담쌤 수업 가능합니다.
좋아요.
이제 알다시피. 화담쌤은 네이티브 창녕이라서 가능합니다.
되는 애들만 오면 안 되나요?
예?
되는 애들만 오면 안 되나요?
다 와요, 다 와요.
아니 그때 우리가 1등급을 맞아서 창녕반이 체험반 구분이 됐는데.
그래, 아이. 은유라, 좀 성적 잘 받자, 알았지? 그래, 격들이지 얘들하고 수업 못하겠다. 이래 좀 쌤한테 전화해줘, 알았지? 엄마가 전화하고 해. 은율이 어머님이, 아, 쌤, 은율이가 애들하고 수준이 안 맞아서 수업 좀 힘들다고. 이래 전화 좀 할 수 있게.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볼까요? 또 다음 페이지 한번 좀 더 느낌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가 훨씬 더 돼서 또 와닿습니다. 좀 이해 안 되더라도 다음 페이지 아마 더 할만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 집합이 시험 범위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1학기에 모든 게 시험 범위에 다 들어갑니다. 왜? 집합의 형식을 가지고 모든 문제를 다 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 명제 P면 Q이다가 참이 된다. 이 명제가 참이 되려면 반드시 뭐라고? 가정. 앞에 있는 조건이 뒤에 있는 조건, 앞에 있는 조건을 가정, 뒤에 있는 조건을 결론, 가정이 결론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쌤 바로 이렇게 소문자로 쓴 거는 명제를 적은 것이고 됐습니까? 대문자로 쓰는 집합으로 적은 겁니다. 집합과 같이 P가 Q에 포함되지면 된다고. 또 이제 1학기 때 했던 거 잘 기억나야 되는데, 자 보겠습니다. 먼저 명확한 게, 뭐부터 그럴까? P부터 그럴까? P. P부터 그려보겠습니다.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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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여기 있네. P. P가 마이너스 2에서 A 더하기 1, 1 사이 이렇게 되지네. 되죠? 근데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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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가 더 커야 합니다. Q가 맞죠? P가 Q에 포함되잖아. 막 Q가 더 커야지. Q를 밖에다가 이렇게 해야죠. 여기 색칠되고 색칠되고 됐습니까? 그럼 여기 뭐라고? 마이너스 2A 4 적으면 되지겠죠? 이 조건을 만족하면 되지겠죠? 그래서 됐습니까? 마이너스 2A하고 마 A하고 얘가 더 커야 되는 거 맞죠? 다음 9로 됐습니까? A 더하기 1이 4보다 작아야 되는 거 맞죠? 은유라 기억날까? 여기에 등호 들어가면 빨강이를 칠할까? 파랭이를 칠할까?
음,
여기 등호 들어가면 빨갱이를 칠하냐, 빨갱이를 색칠하냐, 파랑이를 색칠하냐고.
안 칠해.
어?
안 칠해.
뭐라고?
네, 안 칠해.
그래, 둘 다 칠하는 거 아니다 했다. 등호 들어가면 어떻게 한다 그랬지? 여기 등호 들어간다는 말은 색칠하는 게 아니고 둘 다 서로 같아진 지는 거라니까. 이렇게 가가지고 뭐라고? 이렇게 되는 거라. 그러니까 마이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하면 마이가 빨강이에 포함되니 포함 안 되니? 빨강이에 마이가 포함된다, 포함 안 된다. 아니라 아니 빨강이에 색칠돼 있잖아. 그러므로 빨강이에는 마이가 있다니까. 파랑이에는 마이가 포함되니 포함 안 되니? 파랑이에는 마이가 포함되니 포함 안 되니? 안 된다고. 여기 비어 있잖아, 비어 있잖아, 비어 있잖아. 됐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없고 여기 있잖아. 그러면 되잖아, 포함관계가. 그래 등호 들어가도 된다니까. 오늘은 한 번 더 기회를 갖자. 봐봐. 여기 등호 들어가면 둘 중에 어느 걸 칠한다? 안 칠한다니까. 등호 들어가면 뭐라고? 얘가 와가지고 여기 와서 비는 거라니까. 그러면 4가 빨강이에 포함되니 포함 안 되니? 4 빨강이 색칠돼 있잖아. 4 빨강이에 포함된다고. 4가 파랑이는 포함 안 되잖아. 비어 있잖아. 그러면 포함되는 거 맞잖아. 둘 다 등호 들어가면 된다고. 됐습니까? 그래서 얘 A는 1보다 크거나 같다 되지겠죠? 얘 넘기니까 A는 뭡니까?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그래서 1과 3 사이. 기억이 날까요? 자, 한 문제 더 해보자. 한 번 더 해보자. 다음 또 얘. 자, 다음 보자. 자, not P면 Q에다가 참이 돼야 되네. Not P, not P니까 뭐라고? P의 여집합이 Q에 이렇게 포함되면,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면 참이라고. 되지겠죠? 얘가 P네, P, P. 이거 not P, 이거 not P 뭔지 아시겠습니까? 다음 자세히 보시면 not P. Not P는 X가 뭐와 뭐, 마 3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이렇게 되지는데 사실 빨라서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천천히 다시 P 그려볼게, P 그려볼게, P. P 그리면 P는 마 3보다 작죠. 그리고 3보다 크거나 같지요. 얘라고. 이것이 아닌 것. 아니니까 뭡니까? 아니니까. 여기 색칠해야 되겠죠. 여기 비워야 되겠죠. 그래서 not P. 그래서 not P는 뭐다? X가 마 3하고 뭐라고 3 사이 여기 등호 들어있는 거라고. 되지겠죠? Not P 얘가 뭐라고? Q에 포함되어야 된다고. 그래서 또 수직선 그린다. 자, not P 그린다. Not P. Not P. Not P가 얘네요. Not P가 마 3에서 3.
생겨 not P 됐습니까? Not P. 다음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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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여기네. Q, Q. Q가 더 커야죠. Q가 더 밖에 있어야 되네. 이렇게 얘는 색칠되고 됐습니까? 얘가 A 빼기 1, 얘가 A 더하기 6 됐겠죠? 1학기 때 그거 잘 이해했어야 되는데 어느라 견딜만 하나. 좀 더 눈을 크게 뜨고 눈이 작아집니다. 자, 그래서 이게 보자. 자, A 빼기 1하고 마3하고 이 관계 돼야 되는 거 맞죠? 다음 그리고 3하고 A 더하기 6하고 이 관계 맞죠? 다음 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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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호. 여기 등호 들어가면 두 개 색칠하는 거 아니라니까. 등호 들어가면 두 개 같아지는 거라니까. 쌤, 빨강이 얘를 옮길게. 빨강이 얘를 옮길게. 그러면 마3이 빨강이에는 포함 안 되잖아. 파랑이에는 포함되고, 파랑이에는 마3이 있고 여기 마3이 없다니까 포함이 안 되잖아. 반대가 돼야지. 그러므로 등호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 될까요? 다음 또 얘도 그러면 얘가 등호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같아지는 거지. 파랭이에 3이 포함 안 되지. 파랭이는 3이 없다니까. 빨강이 3 포함되는 관계 없다니까. 등호 들어가도 된다니까. 자, 두 문제 자세히 다시 한번 풀어봐요. 그 밑에 쌤 밑에 풀어줄 테니까 그것도 두 문제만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채훈아, 왜 친구하려고 그랬어? 잘생겼는데.
아니요.
너무 멋진데.
아니요. 그 과학 범위 있잖아요.
가 모르겠습니다.
시험, 그 시험 범위 그 3단원, 3단원에 소단원 2번까지 할 것 같아요.
일단 그럴 것 같다.
네, 선생님이 5개 정도 나가신다고 하셨어요.
오야. 그러면 그 과학생 두 분 아이가 지금 한 분으로 바뀌었나 또?
네, 아니 두 분이고 제갈경 선생님이 2단원을 다 하셨어요.
하시고, 알겠습니다.
1, 2, 3 단원.
과학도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거의. 예, 잠시만 또 한번 띄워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그 채훈이 덕분에 잘하고. 자, 은유라 인사 한번 하자. 인사 한번 해주고 팬들에게. 너무 애가 인사를 안 하려고 그래요.
응?
자, 은유라 빠이빠이. 인사 한번 하고 헤어지자. 인사 안 할랍니까? 알았습니다.